지금 이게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는데 바닥에 떨어졌거든요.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? 내가 가져가도 되나? 자, 이거를 잘라볼게요. 무슨 과일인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은 약간 상한 것 같은데 반을 갈라봐야 되나? 단단합니다. 이거 어떻게 하지? 톱질하듯이. 와, 씨, 아파. 잠깐만. 이럴 때는 도구를 써야지. 도구가 망치 같은 게 있으려나? 헬멧! 아니야, 이건 좀 그렇다. 자, 이게 절구가 있어요. 와, 여기가 깨졌는데? 이게 뭐지? 코코넛인가? 코코넛이 이렇게 생겼나요? 향은 약간 메론 향인데. 자, 이제 이거를 다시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<laughs> 손이 너무 아프다. 뭐야, 왜 검었냐? 이게 뭐길래? 먹는 게 아닌가 봐. 먹는 게 아닌 건 아니고 이게 상한 건가? 밖에다 버리고 오겠습니다. 이야! 이야! 으.